제주도4탄입니다. 아까 말하려고 했던 거 말해봐.
네, 지금 카니발을 타고 공항 가고 있는데 확실히 야생이보다는 빨리 시원해지네요. 그죠?
선글라스에 지금 내 핸드폰으로 찍는 거 비친다.
너 얼굴 잘 안 보이지?
잘 보여.
아니 그게 아니고 누군지 잘 눈을 가리니까.
너 벗으면 되게 눈부실걸?
<laughs>
자, 이 길은 우리가 잘 안 다니던 길인데, 네, 여기 IPT 농기평.
여기도 회사 작은 회사입니다.
예,
여기서 가장 작은 회사야 거의.
맞습니다. 이게 인원이 가장 적죠. 그래서 저기는 뭐 실처장급 우리 회사 다니는 회사 좀 1급이 뭐 80년생도 있습니다.
1급이 80년생이야?
예.
야, 이게 진짜 얘 완전 다른데?
아빠, 그렇지. 엄마 나이보다 엄마 나이인데.
엄마 79년생이잖아.
맞죠?
아빠 72년이야.
에헤.
아, 왜? <laughs>
<laughs> 장난이야. 아빠 에헤 얘기해주면. 자, 우리가 앞에 가면 아, 이거보다 더 새 거지 우리는.
더 새 거야.
저보다 조금 더 신형을 우리가 렌트를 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엄마가 렌트 인수하러 갑니다. 엄마 그 신분증 그 챙겼죠? 우리 신분증하고 다 그 약간 파란색 파일 박스.
응.
우리 그거 있어야 비행기 탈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빛가람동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빛가람동을 벗어나서, 네, 빛가람동을 벗어나서 여기 전원주택단지, 우리가 저번에 한번 둘러본 전원주택단지입니다. 이쪽도. 그래서
옛날에 301호랑 가까워요.
맞습니다. 301호 밑에 다리 하나 더 건너 바로 이쪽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 집으로 이사 오기 전에 뭐 여러 군데를 알아봤어요. 뭐 시골집도 알아보고,
저기 아파트 새로 지은 데 있네요.
저 아파트도 아빠가 조금 생각해봤습니다.
그런데 그때 우리 주택으로 가는 걸 생각했었잖아.
그렇죠. 아파트가 저기 좀 늦게 지어졌기도 했었고, 그 다음에 또 아빠가 이제 저기 그 당근 그 수업 끝나고 기다리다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발견했습니다. 발견. 전세가 나와서 아저씨가 처음에는 이제 아저씨랑 어미는 이 집에 오는 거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, 당근은 이제 301호의 그 넓은 거실을 좋아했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했어요. 그죠? 처음엔 고민을 했었는데,
아니 근데 여기 집이 너무 안에 방이 너무 좁고 시끄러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사 오자 그랬어요, 제가.
맞아요. 그 방이 이제 여기 사실 그 방은 우리 지금도 우리는 방 하나밖에 안 써요. 그죠? 방하고 <laughs> 거실 쓰는데.
아니면은 뭐 그 할머니 방 잠깐 쓰는 거랑 뭐 화장실이나 이런 거 쓰는 그 정도 몇 개밖에 안 돼, 솔직히.
예. 그렇죠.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쓰지 하지만 지금 우리가 뭐 숨기를 한다거나 그럴 때는 뭐 할머니 방에 숨고 저기 뭐 그 타로방도 가고 그다음에 뭐 아빠 뭐 심지어 2층까지 가요.
뭐 안 쓰는 애 들어오면.
2층에 가는데 그때는 막 문 잠가버려요, 당근이. 그러면 아저씨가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. 당근이 문 잠가버리면.
자, 4편 끝, 5편 기대해주세요.